뭐 여러 가지 어떤, 어, 다양한 이제 가능성도 열어두게 되겠습니다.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야당은 뭐, 그 별 저기, 예, 만족해야 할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새누리당은 기존에 이제, 어, 백사십오 석 얘기를 하면서 과반 위험에 대한 어떤 경고들을 계속 했는데 지금 만약에 이 결과대로, 조사 결과대로 만약에 판세가 굳어진다면 약 그 예측 범위의 중간값이 한 백삼십 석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어, 굉장히 큰 패배고 이게 뭐 공천의 잘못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네.
예.
정권 심판론 견제론과 그 공천에 대한 어떤 심판까지 결합된 거기 때문에 뭐, 어, 당 전체가 이게 어떻게 활로를 찾아야 될 것인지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지금 개표가 시작된 곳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네.
개표소 상황을 좀 살펴볼까요?
네, 영등포 갑을 두 선거구의 투표함이 게시되는 영등포 개표 현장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차유정 기자.
네, 지금 서울 여의도 고등학교 개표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개표가 시작됐습니까?
네, 아직 개표가 시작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전 투표함이 모두 도착을 완료해서 이제 곧 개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선관위 직원 등 삼백여 명이 투표함을 기다리고 있고 이제 막 투표가 개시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여의도 고등학교 개표소에는 영등포 갑을 두 선거구의 투표함이 개시됩니다. 사전투표함과 우편투표함을 포함해 모두 백사십이 개의 투표함이 열리게 되는데요. 전국적으로는 모두 이백오십삼 곳의 개표소에서 이만 천여 개의 투표함이 개표소에 도착하는 대로 개시될 예정입니다. 오늘 개표는 사전투표함을 개표하고 그리고 현장 투표함을 개표하는 순으로 진행됩니다. 투표함이 도착하는 대로 투표함을 개봉하고 용지를 분류하는 작업이 이어집니다. 먼저 투표함을 개봉해 용지를 정리해 분류기에 넣으면 자동으로 후보별로 용지가 모이는데요. 그 다음은 한 차례 더 요원들이 직접 집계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정확하고 투명성이 요구되는 만큼 인터넷으로 생중계되고 휴대전화로 실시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당선인은 이르면 오늘 밤 열 시쯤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지금까지 서울 여의도고등학교 개표 현장에서 와이티엔 차유정입니다.
네, 영등포는 아직 개표가 시작이 되지 않았는데요.
네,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자, 이 시각 들어온 개표 상황 몇 곳이 있는데요. 개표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동두천 연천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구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새누리당 김성환 후보가 오십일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이백칠십구 표를 얻었고요. 더불어민주당 유진현 후보 백칠십육 표, 국민의당 신동영 후보 구십일 표, 삼 위 달리고 있군요.
다음 강원 속초 고성 양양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육 퍼센트 진행됐습니다. 새누리당 이양수 후보가 이백이십육 표, 그리고 이 위가 더불어민주당 김주학 후보인데요. 백육십일 표를 얻어서 일, 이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충남 보령 서천에서도 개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개표율은 영 점 삼 퍼센트, 일 위 더불어민주당 나소열 후보가 백사십육 표, 오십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김태흠 후보가 일단 초반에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구십칠 표, 삼 위는 무소속 이기원 후보 아홉 표를 얻고 있습니다.
다음 경북 상주 군위 의성 청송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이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새누리당 김종태 후보가 백오십이 표를 얻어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김영태 후보가 쉰세 표를 얻었습니다. 다음 경북 영양 영덕 봉화 울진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사 퍼센트 진행이 됐고요. 새누리당 강석호 후보가 백구십칠 표로 칠십이 점 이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역대 총선에서 모두 여당이 승리했던 지역입니다. 다음 경기 동두천 연천 지역입니다. 개표가 일 점 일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새누리당 김성원 후보가 삼백사십삼 표로 오십삼 퍼센트를 득표율을 보이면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동두천, 연천 개표가 일 점 일 퍼센트 조금씩 이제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개표 초반이기 때문에 이 표수가 적고요. 일, 이, 삼 위 순위가 별다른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일단 경기 동두천, 연천은 개표가 일 점 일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새누리당 김성원 후보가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강원 동해 삼척 지역은 개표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진행이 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 박응천 후보가 스물여섯 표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강원 속초 고성 양양 지역 개표가 영 점 육 퍼센트 진행됐고요. 새누리당 이양수 후보가 이백이십육 표, 오십팔 점 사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더불어민주당 김주학 후보가 백육십일 표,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충남 보령 서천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삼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나소열 후보가 백사십육 표로 일 위, 그리고 새누리당 김태흠 후보가 구십칠 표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개표가 막 시작이 된 지역들입니다.
네.
충북 보은 옥천 영동 괴산 지역입니다. 어, 일단 영 점 오 퍼센트 개표, 일 위는 박덕흠 후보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 위 더불어민주당 이재안 후보가 백구십구 표를 얻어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 경남 사천 남해 하동 지역입니다. 어, 무소속의 차상돈 후보가 백사십구 표를 얻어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새누리당 여상규 후보가 백삼십육 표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앞서 지상파 출구조사에서는 여상규 후보가 우세한 것으로 나온 지역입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남명우 후보는 마흔다섯 표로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북 상주 군위 의성 청송에서, 어, 새누리당 김종대 후보가 백오십이 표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개표율은 영 점 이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김용태 후보는 쉰세 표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북 영양, 영덕, 봉화, 울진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사 퍼센트 진행됐고요. 새누리당 강석호 후보가 백구십칠 표로 일 위, 그리고 무소속 홍성태 후보가 마흔일곱 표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경북 고령 성주 칠곡에서 예, 새누리당 이완영 후보가 칠십육 점 이 퍼센트, 백팔십이 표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위 더불어민주당 박장호 후보는 쉰일곱 표를 얻고 있습니다.
다음 전남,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지역입니다. 이제 개표가 막 시작됐네요. 개표가 영 점 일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이개호 후보가 마흔아홉 표로 일 위, 그리고 국민의당 강형욱 후보가 서른한 표로 이 위, 무소속 김천식 후보가 세 표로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사 위는 새누리당 조성학 후보군요. 한 표를 얻었습니다. 전남, 해남, 완도, 진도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육 퍼센트 진행이 됐고요. 국민의당 윤영일 후보가 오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일 위, 더불어민주당 김영록 후보가 사십이 점 삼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위는 새누리당 명옥제 후보입니다. 네, 개표가 영 점 육 퍼센트 초반입니다.
예, 여섯 시에 투표가 끝나고 이제 한 시간 넘게 개표 절차가 진행이 되고 일부 이제 개표 결과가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광주광역시 광산을 선거구는 더불어민주당 이용섭 후보 그리고 국민의당 권은희 후보가 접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인데요. 개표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네, 나연호 기자.
네, 광주여자대학교 개표소에 나왔습니다.
네, 개표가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투표가 끝남과 동시에 개표 절차도 정상적인 절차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 이 광주여자대학교 이 개표소는 이 광주 광산 갑을 선거구 투표함이 이곳 개표소로 옮겨지고 있는데요. 개표사무원 삼백여 명이 자리에 앉아서 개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편 투표함이 맨 먼저 개봉이 됐고 일반 투표함은 개표소에 들어오는 대로 개봉해서 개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광주와 전남의 투표율은 십구 대 총선 때보다 조금 오른 오십칠 점 사 퍼센트와 육십 점 삼 퍼센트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은 이곳 광주여자대학교 개표소를 비롯해서 모두 스물일곱 곳에서 개표가 이루어집니다. 혹시 모를 사고나 화재에 대비해서 경찰과 소방관 육십여 명이 개표소 안팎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던 광주 광산 을 선거구는 출구조사 결과 국민의당 권은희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이용석 후보를 사 점 구 퍼센트포인트 정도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선거구는 대부분 밤 열 시쯤 구체적인 당선자 윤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광주여자대학교 개표소에서 와이티엔 나인호입니다.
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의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 이른바 디도스 공격이 또다시 가해졌지만 다행히 별다른 피해는 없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오늘 오후 두 시 이십이 분부터 삼 분 동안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의 내 투표소 찾기 서비스에 디도스 공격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선관위는 공격을 탐지한 즉시 사이버 대피소와 보안 장비를 가동해 디도스 공격을 방어하고 내 투표소 찾기 서비스를 정상 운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전국 투표소에서는 오늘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도 있었습니다.
용지를 받지 못해서 정당 투표를 하지 못하거나 또 유권자가 투표용지를 찢어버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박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에 있는 투표소입니다. 유권자 일곱 명이 이곳에서 정당 투표를 하지 못했습니다. 투표용지 두 장을 받아야 하는데 정당명이 인쇄된 투표용지를 받지 못해 후보자 투표만 한 겁니다.
일 차로 하고 다음에 이제 저쪽으로 돌아가서 또 하나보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지. 다들 그냥 가니까. 근데 웃더라고. 아, 이거 하나만 주냐고 또 해야지 그랬더니.
용지를 받지 못한 건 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의 실수 때문입니다. 갑자기 사람들이 몰리자 당황한 직원이 용지를 한 장만 배부한 겁니다. 선관위도 잘못은 인정하지만 유권자가 투표소에서 나간 만큼 다시 투표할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 이제 확인을 하시면 조금 할 수가 없게 걱정을 하고 나갔습니다.
또 경기도 포천시의 한 투표소에서는 동사무소 실수로 부친 사망신고 과정에서 유권자 이름이 명부에서 빠져 이를 확인하느라 오랜 시간 기다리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투표용지 훼손도 잇따랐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에서는 칠십 대 노인이 후보를 잘못 찍었다며 투표용지를 다시 요구했다가 거부당하자 자신이 기표한 용지를 찢었습니다. 대구와 경남 함안, 강원 속초에서도 자신이 기표한 투표지를 찢은 유권자들이 선관위에 적발됐습니다. 선관위는 투표용지를 훼손하면 무효 처리될 뿐 아니라 공직선거법에 따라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와이티엔 박서경입니다.
네, 계속해서 개표 상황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경기 동두천 연천 지역입니다. 개표가 일 점 육 퍼센트 진행됐고요. 새누리당 김상원 후보가 오십일 퍼센트로 일 위, 더불어민주당 유진현 후보가 삼십이 점 육 퍼센트로 이 위, 그리고 국민의당 신동용 후보가 십육 점 삼 퍼센트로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기 하남 지역입니다. 개표가 영 점 사 퍼센트 진행됐고요. 새누리당 이현재 후보가 오십 점 칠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문학진 후보는 구십사 표로 삼십이 점